한판 신명나게 우리 가락을 보여주는 한마당. 학생들의 힘찬 상모 돌리기와 팔십이 넘으신 어르신들의 연륜이 녹아나는 꽹과리 연주가 어우러져 멋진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 대가 어우러져 한판 멋들어지는 소리를 만들어낸 이들이 바로 솔뫼 두레반입니다. 화성시 송산면 주민자치센터. 이곳은 솔뫼 두레반이 매주 모여 장단도 배우고 연습도 하는 곳입니다. 솔뫼 두레반은 이곳 주민자치센터에 소속된 동아리인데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두레를 계승하고자 결성됐다고 합니다. 십 년 전 두레를 계승하기 위해 결성된 솔뫼 두레반. 지난 시월 개최한 제육 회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대회에서 당당히 최우수상을 수상했는데요. 화성시 대표 동아리로서 화성 두레의 위상을 전국에 널리 알렸습니다.
저희 동아리가 처음엔 동아리 활동으로 송산면 두레단 화성가락 보존의 의미만 컸었는데 학생들도 방과후 활동으로 정도로만 생각했었어요. 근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공연 문의도 들어오고 지역대회에서 우승도 하면서 점점 재미와 보람이 커져갔어요. 이번에 전국 주민자치 문화 프로그램 경연대회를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도 있지만 어른아이 모두 전국대회 도전에 기대감과 즐거움으로 준비했고요. 그 결과 또 뜻하지 않게 큰 성과를 이뤄서 모두들 보람과 자긍심이 커졌습니다.
솔뫼 두레반은 매주 정기적으로 연습하며 실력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십 대에서부터 팔순 어르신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솔뫼 두레반. 하지만 삼 세대가 모인 만큼 세대 차이가 있을 법도 한데요.
일단 어른들이면 예의 중시하니까 예의에 대한 것도 많이 배우고 어른들이 많이 가르쳐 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 기분이 최고지요. 더 좋을 수가 없지요.
짝 세우고 상 세우고 주고받고 하면서 서로 서로 형아가 동생을 이끌어야지. 그 형아가 오늘도 조금 좀 덜 끌었어.
팔순 어르신들은 아이들을 자신의 손주처럼, 아이들은 또 친할아버지, 친할머니처럼 대하며 돈독한 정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우리 음악을 즐기고 배우면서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그 어른들이 애들한테 전수해 줄 적에 내 손자같이 내 자식같이 가르쳐 주매 또 애들은 그거를 하나도 진짜 이렇게 구김살 없이 깨끗함으로 받아들여서 지금은 오히려 오히려 어른들을 더 뺨치는 그런 높은 수준까지 온 데 대해서 얘네들도 잘하면은 어른이 돼서 그 애들한테도 계속 이어져가는 그런 전, 두레의 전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뫼두레반의 초청 공연이 이루어질 화성시청. 최근 솔뫼두레반은 공연 요청에 부쩍 바빠졌는데요. 공연을 몇 분 앞두고 서로의 옷 매무새를 챙겨주는가 하면 마지막까지 장단 맞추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기분이 좋고요. 또 기대도 됩니다. <laughs> 어떤 모습일까?
멋진 입장과 함께 솔뫼두레반의 판굿 공연이 시작됐는데요. 농번기에 공동으로 작업하기 위해 마을 단위로 구성된 협동조직인 두레. 두레패들이 논이나 밭으로 작업을 하러 오갈 때 두레굿을 했다고 합니다. 화성 지역에서 전해지는 화성 두레굿. 역동적이고 신명나는 공연에 흥이 절로 나는데요. 삼 대가 어우러져 아름다운 화합의 무대를 선보인 솔뫼두레반. 이들의 흥겹고 화려한 무대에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
힘들긴 한데 재밌었어. 고생 많이 했는데 잘 끝나서 좋아요.
지금 이제 그 매달 경기도 내지는 이제 그 시 또는 이런 면에서 이제 그 행사 주문이 많이 와요. 너무나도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이 지역에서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홍보함으로 해서 그분들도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데 이 애들이 커다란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너무나도 이 좋은 송산 풍물은 아마도 영원히 보존되지 않을까 그렇게 어 좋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 가락이 좋아 전통 두레를 계승하기 위해 모인 이들. 서로 나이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르지만 같이 함께 연습하고 공연하며 멋진 팀워크를 만들어내는데요. 화성시의 대표 동아리로서 솔뫼두레반의 멋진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